알투스 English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특 독해 연습 지구핵 시리즈 삼 강 들어갑니다. 십 대 자녀의 무례함에 대처하는 법. 여러분들 혹은 이십 대 초반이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에게 권유하는 글인 것 같습니다. If you find it difficult to stay wise-minded, 당신이 wise-minded 한 상태에, 현명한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한다면 언제? When your teen is rude, 당신의 십 대, 당신의 십 대 자녀가 무례할 때. It's no surprise, 놀라울 게 아니에요. 당연하다는 얘기입니다. The deck is stacked against you. 판이 불리하게 짜져 있어요. 판, 이건 카드의 deck입니다. 카드가 쌓여 있는 게 stacked예요. 카드가 카드는 쌓여 있는 대로 사실은 그대로 그대로 플레이어들한테 이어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쌓여 있는가가 중요한데 이미 불리하게 쌓여 있어요. Because of several, 여러 가지의 inescapable facts, 피할 수 없는 사실들 때문에. Of normal teenage behavior, 정상적인 보통의 일반적인 normal이에요. 십 대의 태도에 피할 수 없는 사실들 때문에. 우선 for one thing, 한 가지만 얘기하면 teens often try to pick a fight. 십 대들은 종종 뭐 하려고 한다고요? Pick a fight. 싸움을 고른다고요. 싸움을 고르는 것 대신에는 flight, 도망치는 방법이 있죠. 근데 싸움을 고른다는 얘기는 시비를 건다는 것까지도 해당되는 겁니다. 시비를 종종 걸어요. 아, 그 여기서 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드리는 <laughs> 말씀이 아니에요. That's because, 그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In the chaos and uncertainty, 불확실함과 chaos, 혼돈에서 of adolescence, 십 대 청소년기의 chaos and uncertainty에서 부모님은 a secure base, 안전한 베이스, 기반이에요. 이거는 sort of, 일종의 like the eye of a storm, 비유적 표현이죠. storm, 폭풍의 눈처럼 안전하다는 얘기예요. 폭풍이 이렇게 있으면 폭풍의 폭풍의 여기 가운데가 눈인데 여기에는 잔잔하죠. 그 외에 지금 여기는 온통 소용돌이라서 비, 바람 이런 것들이 엄청 휘몰아치지만 여기 폭풍의 눈, 여기는 고요한 calmness, calmness, 차분함 그 자체죠. 그러니까 안전한 secure base, 안전한 곳이 여기가 지금 부모님이란 얘기입니다.
Teens want to discharge the garbage of their day. 그들의 하루의 쓰레기를 discharge, 버려버리고 싶어요. 버려버리고 싶어요. 누구에게? Onto someone who will take it. 그 쓰레기를 받아줄 사람이겠죠. And love them. 그러면서도 그들을, 그 쓰레기들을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여기 teens, 십 대들을 사랑하는 거. 뭔가 쓰레기를 버려도 쓰레기를 받아주고 쓰레기 버리는 사람을 욕하지 않고 받아주, 받아들여 사랑해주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Sticking with them. Sticking. 붙어 있는다는 얘기죠. Through thick and thin. Thick, 두꺼움과 thin, 얇음. 온갖 무슨 일이 있더라도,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의미입니다. 수능어법, 수능에서는 어휘로 나오긴 조금 어렵지만 내신에서는, 내신에서는 그냥 표현으로 기억해두고 가시면 됩니다. Through thick and thin. 무슨 일이 있더라도. If it becomes evident that, 만약에 that 이하가, that 이하가 명백하다면 everything you say is wrong. 당신이 얘기하는 것이 모두 wrong, 틀리다는 게 명백하다면 even though you know you're right. 아, 비록 당신은 당신이 옳다는 걸 아, 알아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명백해요? Wrong 하다는 거는 teen, teens가 지금 자녀분이 당신에게 wrong, 엄마, 아빠가 얘기하는 건 틀렸어요 라고 계속 얘기한다면 you can stop the merry-go-round. Merry-go-round는 회전목마입니다. 회전목마. 어렸을 때 놀이공원, amusement park 가면 다 한 번쯤 타보셨을 거예요. 어렸을 땐 되게 재밌지만 아, 요새도 재미있으신가요? 계속 돌아가는 거죠. 똑같이 돌아가서 계속 돌기만 하는 겁니다. 돌기만 해요. 물론 말이 회전목마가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가는데 계속 반복이죠. 반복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 반복되는 싸움을 계속 계속 뭐요? Wrong, wrong, wrong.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이렇게 계속 어쨌든 반복되는 싸움을 멈추고 whenever you like. 당신이 원하면 언제든지 어떻게 함으로써 by simply 여기 뒤에 보면 withdrawing 철수하는 겁니다. 일단 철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don't walk out with, 그러니까 walk out 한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근데 don't don't walk out with angry refrain like 이렇게 벗어나는데 화난 말로, 이 refrain은 여기서는 지금 반복되는 말이라는 의미입니다. Refrain 원래는 제약하다.
삼가하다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반복돼서 하는 말 이런 의미로 썼는데 이러한 특정한 의미에 너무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내신에서 나, 내신에서 시험 범위 되시면 한번 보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 지문은 어쨌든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수능에서 출제되기에는 확률은 많이 떨어지는 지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수능에 나오면 어떨까 해서 refrain, 반복되는 말 이런 거 너무 암기해 놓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차라리 refrain의 기본적인 뜻, 삼가하다, 제한하다 이런 뜻이 원래는 다른 지문에서도 나올 수 있는 뜻입니다. 그걸 차라리 알고 가시길 저는 권해드립니다. Well, I was just trying to be nice. 나는 지금 너한테 nice 하려고 하는데 그 nice, 그 괜찮게 대하려고 하는데 착 친절하게 대하려고 하는데 and look at how you treat me. 너가 나한테 지금 하는 걸 좀 봐. 하면서 이렇게 화를 내면서 가지 말란 얘기입니다. Withdrawing, 철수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화를 내면서 끝내지 말고요. 대신에 instead say something humble, humble, 겸손하지만 and accurate, 겸손하지만 정확한 것을 얘기하라는 얘기죠. Such as 어떻게? I can see that. 아, 이제 알겠어. You are in the mood for chatting. 지금 얘기할 기분이 아니군. 정확하게 얘기하라는 얘기입니다. 화를 내지 말고 Oh well, maybe later. 다음에 다시 하자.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 이러면서 withdraw, walk out 하라는 얘기입니다. 화내지 말고요. 왜? 아까 여기 이유 나오죠. Unless their nastiness. Nastiness 여기 아까 rude, 의 rudeness입니다. Rudeness. 그들의 그 불온함, 그들의 무례함이 is persistent, 지속적인 게 아니라면, 간혹 일어나는 일이라면 assume that, 생각하세요, 가정하세요, that 이하라고 the interaction is more, more about an opportunity for dumping the garbage. 아까 dumping the garbage 했죠. 지금 이 상호작용이 더 뭐, 뭐에 관한 것이라고요? 지금 쓰레기를 dumping, 쏟아내는 기회에 관한 것. 하루에 힘들었던 걸 지금 안전한 secure base, eye of storm에 와가지고 지금 여기 하루 종일 여기 소용돌이 쪽에서 해, 해, 헤매다가 여기 와서 지금 쏟아내는 거라고요. 이렇게 생각하란 얘기죠. 가정하란 얘기죠. 뭐라기보다는 than, 여기 뭐보다는요. more이 나왔으니까 이겁니다. A라고 생각하지 말고 A라기보다는 B라고 이런 의미의 more than입니다. A reflection of your overall relationship. 전반적인 관계의 반영. 지금 무례한다고 하더 무례 상대방이 자녀가 지금 무례하게 하는데 이게 계속 persistent, 지속적인 게 아니라 가끔 가끔 나오는 일이라면 오늘 하루 무슨 힘든 일이 있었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란 얘기죠. 그러면서 잠시 나중에 대화를, 기분이 안 좋으니까 나중에 대화하자고 얘기하는 거죠. 같이 여기에 어른답지 않게 같이 화를 내는, 나는 이렇게 친절한데 너는 왜 이래? 이런 식으로 대하지 말란 얘기죠. 그럼 깨끗하게 해서 변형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어휘 괜찮고요. 어법 물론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 조금 약하죠. 어휘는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순서, 순서 여기 that's because 이게 앞에 원인입니다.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게 이게 결과고요. 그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여기 뭘 십 대들이 시비를 거는 것은 that 앞에 있는 거 십 대들이 시비 건다는 얘기입니다. 이유 뭐라고요? Parents are secure base. 어디에서요? 불확실과 십 대 그 사춘기의 청소년기 사춘기의 혼란과 불확실성에서 부모님은 안전한 베이스이기 때문에, 안전하기 때문에 여기 와서 싸운 겁니다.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instead니까 이 연결사로 바로 앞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 대신에 순서는 명확하죠. 그 다음에 아까 that's because 이 부분 that's because 앞에 이게 뒤쪽이 원인이에요. 분명히 이쪽이 원인입니다. 그 다음 이거 앞에 있는 거 이게 결과예요. 그럼 만약에 that's why 이렇게 썼으면 반대입니다. 앞에가 원인이고 뒤쪽이 결과예요. 철수는 nice해요. 아까 여기 nice 나왔으니까요. 철수는 nice해요. That's why I like him. 그게 철수가 nice한 게 내가 철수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Why 이유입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앞뒤가 바뀝니다. 그 다음에 삽입 그래서 여기 되는데요. 아까 여기 refrain 이런 단어 내신에 이런 어려운 단어를 좀 내는 스타일이 아니라면 한번 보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이런 정도 지문은 수능에서 연계되기, 연계돼서 나오기까지는 조금, 조금 가능성이 많이 떨어지는 지문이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세세하게, 세밀하게 가지 마시고요. 회독, 회독 아시죠? 몇 회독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고 중요한 처음에 문제를 푸실 때는 아, 중요한 지문을 속속속속 골라내 놓는 작업, 이거를 해, 해 두시는 게 나중에 회독을 할 때 필요한 기본 작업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더 두 번째 지문, 수능에 연계될 수 있을 법한 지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